네, 안녕하세요. 오토플레이입니다. 저는 지금 쉐보레 타호를 시승하고 있습니다. 쉐보레가 내놓은 SUV 가운데 가장 큰 모델이죠. full size 에스유브이예요. 그리고 국내에서 만날 수 있는 차 가운데서도 가장 큰 모델입니다. 과연 이 타호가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지 저도 시승회에 와서 차를 받자마자 지금 뭐 운전을 한 두 시간 정도 하면서 느껴보고 있는데요. 제가 느낀 부분들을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타호는 전장이 오 점 삼 미터가 넘는 정말 대형 에스유브이예요. 정말 큽니다. 이보다 큰 에스유브이는 아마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아요. 물론 이제 타호의 long body 버전인 서버번이 있기는 하지만 걔는 길이만 늘어난 거라서 뭐 아예 다른 차라고 보긴 좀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이만큼 큰 차가 없죠. 지금 왼쪽에 레인지로버가 지나가고 있는데 레인지로버보다도 더 큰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갑자기 저 큰 에스유브이가 작아 보이는 이유는 타호 옆에 있기 때문이죠. 그만큼 엄청난 차체 사이즈와 또 파워, 편의 장비, 실내 공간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어, 국내에 수입되는 모델은 딱 한 가지 등급입니다. 하이컨트리라고 하는 최상위 등급을 수입해서 판매하고 있어요. 그리고 엔진은 육 점 이 리터 브이에잇 가솔린 자연흡기 엔진이죠. 최고 출력이 사백이십육 마력에 최대 토크가 육십삼 점 육 킬로그램 포스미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십 단 자동 변속기를 통해서 네 바퀴에 온 힘을 다 전달해주고 있죠. 차체 자체는 body on frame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frame body 에스유브이인데요. 어, 기존의 모노코크 body들에 비해서 차체 강성이 더 높다 보니까 오프로드에 더 적합하고요. 아무래도 승차감이나 고속주행에서는 좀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는 게 사실입니다. 어쩔 수 없는 한계죠. 하지만 타호는 그러한 한계를 해결하기 위해서 에어 서스펜션을 앞뒤로 모두 다 넣었어요. 여기에 Magnetic Ride Control이라고 불리는 엠알씨 시스템을 적용을 해서 차체의 감쇄력 조절을 좀 더 스마트하고 빠르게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죠.
이렇게 에어 서스펜션과 magnetic ride가 합쳐지면서 frame body의 단점을 잘 상쇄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속 주행을 한다거나 또는 뭐 시내에서 주행을 할 때에도 생각보다 승차감이 나쁘지 않아요. 꽤나 부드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렇게 평온한 on-road에서 cruising을 할 때에는 그 우리가 기존의 에어 서스펜션에서 느끼던 약간의 둥둥 떠가는 느낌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아무래도 이 플래그십 세단들에 쓰이는 에어 서스펜션과는 좀 차이가 있는 게 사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뭐 아주 안락하고 구름 위를 떠가는 것 같은 둥둥거리는 그런 말랑말랑한 승차감까지는 아니고요. frame body인 것 치고는 정말 뭐 웬만한 monocoque body의 유압 서스펜션을 적용한 차들과 비교를 한다 하더라도 전혀 손색이 없을 만큼 만족스러운 승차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고유의 물리적인 한계는 어쩔 수 없죠. Body on frame 방식 특유의 약간 좌우로 흔들리는 진동은 어, 백 퍼센트 잡아내지는 못했어요. 그거는 어쩔 수 없는 아쉬움인 것 같아요. 하지만 이만한 사이즈의 에스유브이를 monocoque body로 만들긴 좀 어렵기 때문에 이 정도의 차를 모으고 계신다고 한다면 누구라도 감수해야 되는 부분이죠. 어, 이 차를 타고 오프로드도 좀 달려봤습니다. 지금 스키장 슬로프를 거꾸로 올라갔는데요. 어, 최상급 코스까지 정말 이 거침없이 치고 올라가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영상으로 직접 확인해 보시죠.
출발할게요.
네, 이번에는 가장 경사가 심한 이 경사로를 올라볼 겁니다.
자, 어제 비가 온 관계로 노면이 조금 미끄럽습니다. 안전하게, 안전하게 주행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앞선 타호가 올라가고 있는데 저도 한번 가속 페달의 힘을 밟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일단 노면 상태가 상당히 미끄러운 편인데 뭐 전혀 거침이 없이 올라갑니다. 뭐 무리되는 부분이 하나도 없어요. 물론 스티어링을 조작을 할 때 지금 슬립이 일어나기 때문에 네, 조작하는 대로 방향이 즉각적으로 전환되진 않지만 크게 불안한 거 없이 오프로드 주행을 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심한 경사로로 올라오고 지금 다시 굉장한 급경사를 또 내려갑니다. 이번에는 hill descent control을 이용해서 네, 속도를 한 칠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 정도 놓고 가보겠습니다. 구, 십. 점점 이렇게 원하는 속도로 조절을 할 수가 있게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네, 브레이크를 밟지 않고도 안전하게 이 내리막길을 급경사로를 내려갈 수가 있네요. 이런 것도 역시나 full size 에스유브이일 뿐만 아니라 body on frame 방식의 frame body를 갖고 있는 정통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들이죠.
네, 스티어링 휠을 감아서 급코너를 돌아서 다시 경사로로 내려갑니다. 저는 전혀 브레이크를 밟지 않고 있고요. 발 조작을 하지 않고 있는데도 차가 알아서 속도를 제어하면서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와, 지금 스키장의 슬로프 정상을 찍고 오르막 내리막을 오가면서 오프로드 주행을 해보고 있는데요. 정말 앞차가 보이는 이 경사로를 보고 있으면 깜짝 놀랄 정도입니다. 지금 카메라에 이게 잡힐지 모르겠는데 제가 차에 앉아 있는데도 완전히 바닥에 들어 누워 있는 것 같은 그런 경사로를 오르고 있어요. 하지만 이 정통 오프로더의 성격을 다 갖춘 사륜구동 시스템과 또 에어 서스펜션을 비롯해서 어, 지엠그룹에서 갖고 있는 이 제대로 된 에스유브이의 성능을 갖춘 덕분에 큰 무리 없이 모든 길을 다 주파할 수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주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드 사륜 로우 전환 방법은 중립 넣으시고요. 사륜 로우 오 초 후에 다시 드라이브 놓고 출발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는 타호 같은 경우는 사륜
이번에는 사륜 로우 기어를 넣을 거예요.
가 가능합니다.
중립으로 바꾼 다음에 사륜 로우 기어 버튼을 눌러주면 기계식으로 네, 구동축과 이 연결되어 있는 기어가 바뀌면서 사륜 로우 모드가 들어가 있고요.
사륜 로우로 전환해서 차량의 움직임을 느껴보고
여기서 다시 드라이브 모드로 바꿔주면 네, 한번 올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륜 하이로 주행했던 것보다 어제 눈이 아 비가
로우 기어가 들어가니까 확실히 속도는 낮아졌어요. 다만 이 구동력이 정말 강력해지죠. 어떤 길이든 거침없이 바퀴를 돌려낼 수 있는 힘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천천히 낮은 속도로 올라가더라도 전혀 이 주행에 무리가 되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스티어링 휠을 돌리더라도 사실 뭐 지금 차가 즉각적으로 회전을 하지 않아요. 그만큼 노면이 미끄럽고 슬립이 일어난다는 건데도 이를 잘 제어해내면서 경사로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쉐보레 타호입니다.
네, 다시 내리막이 나올 거고 이번에도 역시 Hill Descent Control을 이용을 해서 경사로를 내려갈 겁니다. 지금 속도를
두 번째에서 두 번째에서 오토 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킬로미터 정도로 설정을 하고 내려가 보겠습니다. 어, 좀 더 속도를 높여 볼게요. 십팔 킬로미터 정도로 하고 내려가고 있는데 뭐 전혀 일단 운전자의 입장에서 부담이 된다거나 무리가 되는 영역을 경험하기는 어렵습니다. 이게 상당한 경사와 또 노면이 좋지 않은 도로를 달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도로라고 하기도 사실 어렵죠. 근데도 불구하고 네, 저는 뭐 브레이크 페달 한 번을 밟지 않고서 이렇게 주행을 할 수가 있네요. 경사가 너무 심하다 보니까 오히려 짐이 떨어지고 있는데도 차는 너무나 안정적으로 주행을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네, 지금 뭐 굉장히 미끄러운 길을 가고 있는데 어, 차가 막 옆으로 가는데도 불구하고 주행이 되네요. 여기서도 역시나 Hill Descent Control을 쓰면서 가고 있습니다. 다만 이 머드 코스다 보니까 노면이 상당히 미끄러워서 차가 막 갈지자로 지금 가고 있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주행 자체가 뭐 불안하거나 차가 운동하는 데 있어서 문제가 될 만한 그런 모습들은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 네, 타호의 오프로드 성능을 조금이나마 체험해 봤는데 상당히 인상적이네요.
주행 모드는 노멀이고요. 기어 모드는
네, 보신 것처럼 일단은 뭐 on-road 뿐만 아니라 오프로드에서도 정말 거침없이 오르고 내리고 헤치고 나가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어요. 이뿐만 아니라 trailing 모드를 활용할 때에도 정말 뒤에 엄청나게 긴 버스보다도 더 긴 사이즈의 이 카라반을 끌고도 전혀 무리가 되지 않는, 부담 없이 부드럽게 주행을 할 수 있는 모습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최대 견인 중량이 한 삼 점 사 톤 정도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끌 수 있는 카라반, 캠핑카 중에 제일 큰 녀석을 끌고 다니더라도, 거의 집 한 채에 가까운 그런 녀석을 끌고 다니더라도 차체에 무리가 하나도 가지 않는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정말 매력적이고 진짜 강인하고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육 점 이 리터 브이에잇 가솔린 자연흡기 엔진, 아마 역사에 남을 엔진이 아닐까 싶어요. 아주 오랜 시간을 큰 문제 없이 좋은 성능을 여러 차종에서 뽑아주고 있거든요. 최고 출력이 사백이십육 마력, 최대 토크가 육십삼 점 육 킬로그램 포스미터에 달하는데, 일단은 자연흡기 엔진이기 때문에 이 반응성이 상당히 매끄럽고 그래서 운전하기가 편합니다. 어떤 속도에서 어떤 영역에서 어떤 도로 위에서 달리더라도 아주 부드럽게 움직여주는 엔진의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 또 고속까지 쭉 밀어붙이는 자연흡기 엔진 특유의 고알피엠에 대한 매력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정말 이 아메리칸 머슬을 어떻게 느낄 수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차가 바로 이 타호가 아닐까 싶습니다. 변속기는 십 단 자동 변속기가 매칭이 되어 있는데 지금 연비를 보시면 리터당 팔 점 구 킬로미터를 간다고 나오고 있어요. 꽤 잘 나오죠. 엄청난 크기의 차체임에도 불구하고, 어, 고속도로를 정속주행하고 있기 때문에 기록할 수 있는 연비입니다. 물론 이제 아까 오프로드 코스까지 다 종합적으로 주행을 한 평균 연비는 리터당 육 점 오 킬로미터가 나오고 있고요. 이 차의 공인연비가 육 점 사니까 거의 유사한 수준이죠. 뭐 시내 주행을 다 번갈아 가면서 하면서 타고 다닌다면 요 정도 연비, 그리고 고속도로 위주로 다니신다면 팔 점 팔, 뭐 구, 요 정도의 연비를 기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승회라서 차를 길게 타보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좀 짧게 짧게 느껴지는 첫인상 같은 부분들을 여러분께 전달을 해드렸고요. 어, 단점, 단점이라고 한다면 딱히 뭐 없는데, 이런 버튼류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이 차가 뭐 구천만 원짜리라고 하더라도 워낙에 큰 차다 보니까 어, 럭셔리를 넘보긴 좀 어려워요. 이 가격대에서 상당히 사이즈에 비해선 가성비가 아주 좋은 차거든요. 그래서 이런 버튼류의 이 소재들이, 어, 고급스러운 느낌은 아니다, 이런 거 정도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아무래도 디자인이 워낙에 각져 있다 보니까 이 고속주행 시는 풍절음이 좀 실내로 유입이 됩니다. 이런 부분들 정도가 아닐까 싶어요. 그 이외에는 정말 이 풍요롭고 너그러운 대형 에스유브이가 뭔지 경험하고 싶은 분이라면 이만한 차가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플레이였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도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전 다음 이 시간에 또 재밌는 시승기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잠시 후 배수로 통과하도록 하겠습니다. 서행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우리가 주행하고, 주행하고 있는 오프로드 코스는 양지 리조트 슬로프입니다. 최고 각도는 이십에서 이십오, 이십오 도 대략 되고요. 좀, 어, 주행 후 사륜 하이, 사륜 하이 모드로 변환 후 다시 주행하도록 하겠습니다.